안녕하세요. 저는 영업사원 1일 서포터 정진하이테크의 김지현 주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영업과장님의 하루 브이로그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그럼 한번 보실까요? 이분이 바로 저희 영업 총괄 담당 장지수 과장님이십니다. 오늘 하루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 하루 일정은 전북 전주로 지금 출장을 가고 있는데 쌍용공업사라는 공업사에 가서 저희 샌딩 집진기를 납품을 하고 사용 설명까지 완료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저희 전북의 영업 담당인 유일공구 사장님이 계세요. 네, 그 사장님께 전달해드릴 그 물건들이 있어서 같이 실어가는 겸 가서 방문 드릴 거고, 세 번째는 오늘 AS가 있습니다. 그 우리들 카센터라는 그쪽에서 매연포집기를 사용 중이신데 제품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지금 바로 가서 세 번째로 처리를 해드리고, 그리고 대전으로 회사로 다시 복귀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달리고 달려 저희는 쌍용 정비공업사에 도착을 했고, 저희 제품을 납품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검수 그리고 액세서리 작업 그리고 설명을 진행했습니다.
얘가 들어가는데, 네.
차가 그런 게 차가 자동 1단계.
근데 얘는 수동도 가능해요. 수동이. 근데 여기에 이제 전원 버튼이에요. 얘가 정지 버튼이고, 요 밸브가 강약 조절하는 거거든요. 흡입력. 그러면 만약에 약하게 해놓고 수동을 놓으면 거의 안 돌아가죠. 아예 이거 돌리시면 모터가 이제 살짝 돌리면 좀 강하게 돌아가요.
어떤 걸 써요? 네? 이거.
예, 했다가 꺼졌죠. 작동 안 하니까. 그러면 돌아가요. 센서기 돌릴 때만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고, 수동은 수동일 때만 돌아가는 거고.
이거는 수동으로 하면 이거는 멈추잖아요. 그 세우면 멈추잖아요.
예, 작동 안 하면, 왜냐면 좀 늦게 꺼지는 게 빨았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빨아들이고 꺼져야 되는 거고, 얘 작동하면 다시 켜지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있어요. 이제 차 표면하면 세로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회사에서 이 샌드백 커버 있잖아요. 커버를 좀 키운 걸 만들고 있어요. 왜냐면은 치는데 요즘에 연마디 보시면 원래는 여기 구멍이 다 맞는 연마디를 쓰시는 게 가장 좋긴 하잖아요. 얘는 연결을 했잖아요. 연결하시고 빼면 청소기가 돼요. 그래서 얘로 바닥 같은 곳 수동으로 돌리시고 수동으로.
그래도 기다려 놨네.
네, 그래서 작업을 막 해요.
예, 많이 이제 떨었을 때.
작업을 막 하면 쩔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권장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예.
1회는 무조건 한 번 여셔가지고 내부를 보셔야 돼요.
예.
어떤지 내부 상황이 보시면 서랍이 3개니까 1차, 2차, 3차인데 양이 1차가 가장 많을 거예요. 당연히.
예.
그리고 2차가 그 다음 많고 3차는 가장 적을 거예요. 보면은 1차하고 2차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버려주시면 돼요. 근데 작업을 하셨다. 이제 차 뭐 한 대를 하셨다. 지금 샌딩을 했어요. 그러면은 샌딩하고 한 번씩 이게 퍼징인데 누르면 픽 소리 나죠 지금.
예.
픽 소리 나잖아요. 이게 뭔 소리냐면 이제 하루 기다리면 옆면에 먼지가 나오잖아요. 얘 순환로가 이쪽으로 빨아들여서 올라와서 빨아들여서 떨어지고 나머지가 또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얘가 역할을 못 해주면 여기서 먼지가 막 숨어요. 당연하겠죠. 가루니까. 그래서 얘가 카트리지 회사다 보니까 막혀요.
아, 그래.
가루가 끼면 막히잖아요.
그러면 이걸 눌러라 이거 아니야?
근데 얘를 누르면 이 호스가 있는 데서 에어로 퐁퐁 싸줘요.
아, 다 떨어졌나 이거죠? 푹푹 쏘아주는 거.
예. 그러면 이 떨어진 게 이 밑으로 모이겠죠?
예.
저희 정진 제품을 선택하신 이유가 뭔지 그걸 좀 알고 싶어서.
예. 예. 아, 그래.
예.
정진 제품은 작업, 시공할 때도 간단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그 도구를 안 포고, 또 유해방지 계획서도 안 만들어도 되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기계 자체가 정밀하게 나왔고, 이제 그 또 들어가는 그 예산도 적고, 뭐 해서 이렇게 정진을 택했습니다.
네네. 예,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 저희는 두 번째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었는데요.
이날 비가 올 예정이어서 저희는 본사에서 출발할 때 제품에 비닐을 씌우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안전하게 사장님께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전주에 위치한 카센터에 방문하여 매연 포집기 AS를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일정 마무리하고 본사로 돌아가는 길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일단 큰 산을 하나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나름대로 좀 더 기분이 좋은 거는 오늘 납품을 샌딩 집진기 1차로 했는데 추가적으로 국소배기 장치랑 건조기까지도 구매를 하신다고 하셔서 지금 복귀한 다음에 바로 또 견적을 넣어줘야 된다는 그런 설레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1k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뭐 이렇게 왔지만 힘들게 왔지만 얻어가는 게 있어서 좀 더 보람찬 하루가 되는 것 같네요.
정진하이테크 영업사원이라면 소비자들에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영업을 해야 할까요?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1.9km 남았습니다.
어떠한 마음가짐, 지금 생각해보니까 가장 우선은 고객들과 현장에서 작업자분들과의 저와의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신뢰는 한 번에 형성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얼마만큼 그분들한테 진실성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신뢰가 형성된다고 보고, 그리고 저희는 저도 그렇고 대표님도 그렇고 저는 이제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방향을 추구하기 때문에 작업 현장에서 작업자분들이 작업하실 때 애로사항이나 개선사항 등을 저희가 빨리 파악해서 그분들이 작업 환경이 좀 더
1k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좋아질 수 있게 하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항상 머물러 있지 않고 공부도 하면서 그렇게 현장에 방문하여 고객들을 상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